볼락루어, 집어등, 가로등 없는 포인트에서 이런 볼락들이 바글바글. 매형과 함께 저녁잠 낚시를 나온 날. 방파제 여기저기를 쑤셔보는데 포인트에 별 반응이 없다. 혹시나 만에 하나 천만 분의 일의 확률로 되면 재수 안 되면 장난이란 심정으로 방파제 옆 가로등 불빛도 비치지 않는 어두컴컴한 제방 직벽 쪽으로 캐스팅을 했는데 씨알 좋은 볼락이 올라왔다. 첫 번째는 우연이겠지라고 생각하며 두 번째 캐스팅을 시도. 그런데 씨알 좋은 볼락이 또 올라온다. 한국 사람은 삼 세 판이라고 했다. 세 번째 캐스팅을 했는데 아이쿠야 또 올라와 버렸다. 그래서 이건 포인트다라고 인정하고 급하게 카메라를 설치. 머피의 법칙이라고 했던가 카메라를 들이대면 안 올라오겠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반신반의로 촬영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또 올라와 버린다. 이게 무슨 일이냐, 꿈이냐 생시냐, 이자 가까이 되는 녀석들이 줄줄이로 올라온다. 그것도 캐스팅하는 쪽쪽으로 말이다. 현재 연속으로 줄줄이 올라오고 있다. 다섯 번째 캐스팅. 제방 직벽 쪽으로 바짝 붙여 캐스팅 후 채비를 직벽을 타고 오게 하다 보면 입질이 들어온다. 한 가닥 불빛도 없는 포인트. 내 등 뒤쪽으로 가로등이 훤히 켜진 방파제 포인트이다. 아마도 밝은 방파제 포인트에서 사람들이 많이 낚시해 이곳은 거의 버려지다시피 한 포인트일까. 그런 이유로 사람들 손을 거의 타지 않은 씨알 좋은 볼락들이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하며 내 허접한 채비를 덥석덥석 물어주는 것일까. 세상 물정 겪어보지 못한 순진한 볼락들. 연안 낚시하면서 이런 씨알의 볼락들을 일 년에 한두 번 만날까 말까 하는데 오늘은 완전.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 저 오늘 개 탔습니다. 이런 일을 볼락루어 하면서 겪어본 적이 없었던지라 현재 정신줄을 놨다. 또 잡았다. 본인의 현재 신체적 상태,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 빵까지 크면 좋은 볼락인데 이제마의 사상의학으로 이 볼락의 외형을 보고 분류하자면 체격이 크고 여윈 편인 소양인 볼락이다. 그런데 이 영상 이후 영상들은 본인의 실수로 다 폐기 처분이 되어버렸다. 카메라 조작을 어찌어찌 하다가 잘못 세팅이 되어버려 내 모습이 어둠에 묻혀 보이지 않게 촬영되었다. 아까운 내 영상들. 조만간 이곳에 촬영차 또 찾아야겠다. 장비 조합은 볼락대, 천번 일, 카본 일 호줄, 뭐 대충 이 정도. 허접 장비라 어디 회사 무슨 이름 이런 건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대신 이 조합에 floating 타입 캐스팅볼을 장착했다는 거 이 정도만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원줄, 목줄 이런 거 없습니다. 밑걸림에 날아가면 다 날아가는 겁니다. 그냥 막 세팅이라고나 할까요? 제가 그렇습니다. 체계가 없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총 두 곳의 포인트를 탐색해서 잡은 씨알 좋은 볼락들. 외형내 반찬거리로 딱이다. 다음 출조 날이 기다려진다. 본인은 생선에 대한 큰 욕심이 없다. 그냥 좋은 영상만 뽑아내면 당일 낚시는 대성공이다. 너도 그렇지. 그런데 오늘만은 식탁 위에 올라가 줘야겠다. 수고했다, 볼락들아. 영원히 안녕이다.